안녕하세요. 꿈을 잃어버린 고등학교 삼 학년 안유림입니다. 이제 고삼인데 꿈이 없어서 어떡하냐고요? 아니요. 저는 여기 계신 정상근 대표님처럼 여행기를 쓰는 작가, 윤범기 기자님처럼 카리스마 넘치는 기자, 김혜온 참가자님처럼 마음이 아픈 아이들을 위한 상담가 등 꿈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 수많은 꿈들 가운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흥미를 보였던 그림 쪽으로 발을 내딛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입시를 위해 치열하게 공부를 한 덕분에 항상 전교 십 위권에 머물렀고 각종 공모전과 교내상을 휩쓸었습니다. 제칠 차 청소년 연설대전에서는 본선에 진출하는 영광을 누리기도 했고요. 성공적인 행보에 점점 자신감이 붙었고 그 자신감은 오만이 되었습니다. 만화 창작이라는 전공을 가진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중학생 때처럼 공부도 그림도 원탑인 학생일 것이라 자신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 등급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공모전에도 꾸준히 참가했지만 늘 제 이름은 없었습니다. 천부적인 가-, 제, 재능을 가진 친구들과 비교하며 제 그림의 가치를 깎아내렸습니다. 자신감을 잃어 손에서 펜을 놓았고 웹툰 작가라는 꿈도 더 이상 꿀 수 없었습니다. 꿈을 잃어버렸다는 불안감과 대학에 대한 중압감으로 극심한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수행평가를 백지로 제출하는 만행까지 벌이며 고등학교 생활은 방황으로 마무리되는 듯 했습니다. 작년 봄, 친구의 추천으로 도, 로, 로 라는 애니메이션을 보게 되었는데요. 이 시국에 죄송하지만 이해를 위해서 잡, 잡지를 가져왔습니다. 잡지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도로로는 귀신에 의해 신체 열한 군데를 빼앗긴 소년이 고아와 함께 여행하는 시대극인데요. 저보다 어린 아이들이 전쟁과 귀신이라는 무서운 상황 속에서도 지지 않는 모습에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도, 로, 로. 처음 들으셨을 때 케로로에 나오는 도로로인 줄 아셨죠?
네.
그만큼 한국에서는 인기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일본 커뮤니티로 향했습니다. 그 사소한 행동은 제 일상을 뒤바꿔 놓았습니다. 일본어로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다 보니 일본인 친구들이 생겼습니다. 한자를 몰라 번역기를 사용했지만 오역이 많아 스스로 해석해보고 싶다 생각했습니다. 이 시국 씨의 눈치를 보며 공부를 시작했고 삼 개월 만에 자격증 시험까지 치러 다음 주 합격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그린 팬아트가 좋은 반응을 얻어 다시 펜을 잡았고 며칠 전 일본에서 주최하는 세계 만화 선발 콘테스트 예선을 통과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평범한 애니 하나로 그림에 대한 흥미를 되찾았을 뿐 아니라 외국인과 교류하기 위해 언어를 배우고자 하는 목표가 생겼습니다. 일본 문화에 관심이 생기면서 관광 가이드나 번역가, 일본어 강사가 되고 싶다는 꿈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꿈을 잃어버리고 방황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기에도 꽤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뒤처지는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고 꼬리를 무는 질문의 바다에 풍덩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깊은 고민은 더 나은 미래와 해결책을 제시해 줄 것이고, 겨울이 오면 봄이 멀지 않으리 라는 시인 셸리의 말처럼 꿈과 흥미가 되어줄 무언가는 사소한 계기로 찾아올 것입니다. 저는 새로운 꿈을 찾아 나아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런 포부를 밝힐 때마다 전공을 계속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게 정말 맞는 길인지 두렵습니다. 그렇지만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것보단 이렇게라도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결코 뒤처지고 있는 것이 아닌 새로운 길을 항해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 연설이, 저의 경험이 지금 꿈을 잃고 괴로워하는 누군가에게 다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이렇게.
와.